자, 안녕하세요. 무쏘티비 황소장입니다. 자, 음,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이네요. 십이월 십삼일. 예. 자, 오늘부터 이제 예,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공부해 볼 주식, 예, 어, 종목 위주로, 어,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종목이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죠? 그 중에서, 그 중에서 급등 테마주에 대해서, 급등 테마주에 대해서 어떤 기법으로 매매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어떤, 어, 쉽게 얘기해서 뭐 실전 매매도 한번 어, 여러분들한테 시연을 보여드릴 거고요. 어, 뭐 급등주라 그래가지고 아무거나 막 갖다 붙이면 안 되거든요. 어, 충분히 승산 있는 종목들. 어, 자, 주식은 확률 게임이에요. 확률 게임. 음, 확률 게임. 백, 백이라는 건 없어요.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 뭐 정확하게 딱딱 맞아 떨어진다. 어떤 기법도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지는 기법 없어요. 어, 그래서 그 종목의 특징이라든가 여러 가지 변화무쌍한 그런 변화들이 주식시장에 난무하기 때문에 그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잘 선별을 해서 어, 거기에 맞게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오늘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급등 테마주 스터디라 그럴까요? 어, 뭐 그런, 어, 방송을, 어, 한번 쭉, 어, 이끌어 가 볼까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있으신 분들 또 같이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급등주 매매도 한번 해보시고, 어, 그래서 수익도, 어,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지 뭐 그런 부분들, 어, 많이 수익 날 거예요. 특히나 이제 요즘처럼 개별주 장세, 예, 개별주 장세에서는 급등 테마주들이, 예, 연속적인 시세를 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제대로, 어, 수익을, 어, 보는 그런, 음, 기술좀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어, 좋지 않을까. 어, 그래서 또 이런 급등주에 대해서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뭐 기법 삼십 년이 넘는, 어, 세월 동안에 제가, 어, 공부를 하고, 그리고, 어, 배우, 배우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저 나름대로의 어떤 기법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어, 뭐 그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뭐 상세하게 모든 걸 다 알려드린다? 그거는 아니고요. 모든 걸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왜 그런 것들이 오픈이 되면은 종목이 망가져요. 망가지기 때문에, 어, 그냥 개략적인, 어, 개략적인 거, 아, 이렇구나 하는 정도로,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자, 얼마 전에 쇼츠 영상으로 남겼는데 텔레필드 매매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어, 요날이, 요날이었던 것 같아요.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어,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 어, 충분히 좀 이, 이쪽에서, 어, 이쪽에서 모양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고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어, 지금 어, 종목명 옆에 보면은 경자가 이렇게 딱 보여요. 그죠? 어, 경고 들어가 있죠. 이 종목이. 예, 경고 들어가 있는 종목은 또 어떤 기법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거고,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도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없는 게, 어, 그런 기법들이 또, 어, 이렇게, 예, 좀 공개가 되고 나면은 어, 또 어떤 장난을 칠지 모르거든요. 어, 그래서 뭐 그런, 음, 내용들, 어, 그래서 종목마다, 어, 같은 급등주라도 종목마다 매매 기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것들. 자, 과거에 제가 매매했던 것들을, 어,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아, 뭐 생뚱맞게 이게 뭐 애니 능률이야 뭐, 뭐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그죠? 어, 이, 이 종목을 실제로 그 기법에 의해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예, 했기 때문에, 예, 자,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구간에서, 자, 아까 텔레필드 같은 경우 제가, 어, 쇼츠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를, 자, 초급등을 했습니다. 자, 일 차적인 상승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눌러준다. 이렇게 눌러줄 때 어떤 특징이 있다. 캔들 길이가 짧아지고 거래량이 바짝바짝 준다. 이럴 때 매수가 진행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매수를 하고 나면은 이런 시세를, 이런 시세를 볼 수가 있다. 실제로 이 구간에서 매수가 여러 차례 매수를 해서 충분히 물량을 담아서 시세를 이만큼 보는 그런 매매를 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웅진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웅진이라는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웅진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뭐 애니 능률이나 똑같은 시기에 초급등한 그런 종목이죠. 그죠? 자, 애니 능률. 자, 일 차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눌러주죠. 어, 눌러주고 이쪽에서, 이쪽에서 캔들 길이가 짧아지고, 자, 거래량이 바짝바짝 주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역시나 이렇게 초급등하는 모습. 정확하게 매도를 하고 나오는 수익률이 굉장했죠. 애니 능률이 더 컸을 거예요, 수익률이. 그리고 최근에 텔, 어, 텔레필드, 어, 며칠 전에 쇼츠 영상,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면서, 어, 이거, 어, 관심 가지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견본으로 보여드렸던 종목이, 자, 최근에 대상홀딩스. 자, 대상홀딩스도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을 하죠. 그죠? 이렇게 눌러줍니다. 눌러주면서 자, 캔들 길이가 짧아져요. 거래량도 어, 썩 완전히 주는 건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어, 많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재차 또 이렇게 급등해 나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좀 오래된 종목이죠. 자, 유진로봇. 유진로봇도 어, 매매를 한 건데, 자, 보십시오. 유진로봇. 자, 이렇게 급등을 해서 눌러주죠. 눌러주면서 캔들 길이가 짤막짤막해졌어요. 그리고 거래가 바짝바짝 줄었어요. 거래가 바짝바짝 줄고 이렇게 초급등하는 그런 모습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자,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 자, 이런, 이런 기법, 종목마다 지금 보시면은 기법이 다 똑같은 것 같죠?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한테 말할 수 없는, 공개할 수 없는 그런 뭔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종목마다 달라요. 애니능률은 애니능률대로 달랐고, 웅진은 웅진대로 기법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유진로봇은 유진로봇대로 기법이 달랐던 거죠. 예, 그래서 보시기에는 다 똑같은 것 같지만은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 어, 좀 이런 모습이 좀 나올 만한 종목들을 최근, 최근에 좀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위주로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 종목이죠. 어, 저런 상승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종목. 자, 태성입니다. 자, 태성. 상한가 한 방 나오고 오늘, 오늘 어, 윗꼬리 잔뜩 달고 거래가 팍 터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죠? 앞으로 요 종목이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살펴보면서 어, 제 기법에 맞게 들어온다라면 매매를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어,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후보 종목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태성이라는 종목 제가 잔뜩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또 음, 볼만한 게 오늘 상한가 한번 들어갔더라고요. 음, 네오셈이라는 종목. 자, 이 종목도 후보 종목입니다. 후보 종목 이렇게 눌러주고 어떤 모습으로 진행이 될 건지, 예, 그런 부분들 어, 기법에 맞는 어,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라면 이 종목도 어, 매매를 해볼 만한 그런 대상이다. 그런 대상이다. 그리고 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텔레필드. 자, 경고 들어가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어, 얘는 어, 매매 기법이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렇게 예. 자, 향후 움직임을 봐야 되겠죠. 그죠? 향후 움직임 보고 뭐 대응을 해볼까 합니다. 텔레필드. 거기에다가 더 강한 종목 와이더 플랜, 와이더 플랜. 자, 초급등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까지. 예, 초급등하고 있는 중, 중입니다. 자, 어, 향후 어떤 움직임이 나오게 될런지 그 움직임을 봐가면서 어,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외에 계속적으로 이제 종목들이 개별주 장세다 보니까 아, 종목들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뭐 라이브 방에서 충분히 매매를 할 거고요. 어, 문자 반에서도 뭐 문자를 통해 가지고 어, 매수 매도 사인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 것들 함께 공부도 해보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시연을 통해서 뭐 설명도 드리고 기법 어, 어, 완전하게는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계속 급등 테마주 스터디, 급등 테마주 스터디라는 이름으로 방송을 진행하, 진행하려고 합니다. 많이들 관심들 가져주시고요. 아셨죠? 예. 자, 여기까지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무쏘티비 황소장이었습니다.